자, 이제 고객관리 한번 보도록 하죠. 뭐, 왜 고객관리 해야 되느냐? 뭐, 이건 뭐, 당연한 거니까. 어, 성숙 단계 들어온 거죠. 시장이 이제는 이미 성숙 단계에 들어와서 영업이 쉽지 않은, 그래서 그 경쟁이 가열되고, 고객의 요구는 자꾸 다양화되고, 그래서 어, 단순히 상품이나 서비스 중심에서 뭐죠? 고객의 관계 관리가 중요하더라. 씨알엠이라고 하는 거지. Relationship Management가 중요하더라. 그래서 수익성, 수익성 위주의 금융기관 경영, 경영 전략. 그래서 신규 고객을 창출하는 비용보다는 뭐죠? 기존 고객을 잘 관리하는 게 적은 비용으로 효율이 높아지더라는 거죠. 신규 고객 창출은 기존 고객 유지 비용이 여섯 배나 들더라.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Customer Relationship Management가 그래서 필요한 거고, 그래서 고객 정보를 효과적으로 활용해서 충성 고객을 만들어내는 프로세스가 되겠습니다. 씨알엠 영역은 뭐죠? 고객 유지, 고객 확보, 고객 개발 다 포괄하고 있고요. 교체 판매, cross-selling이라고 그러죠. 음. 추가 판매, 펀드를 가입하셨으면 추가로 더 판매하는 거, 가령 음, 펀드를 가입, 가입하신 분에게 뭐 신용카드를 판매를 권유한다. 이게 cross-selling, 이런 것들이 이제 씨알엠에서 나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발전이 돼서 예를 들어서 특정 점포를 지나가게 되면 지금 이 점포를 방문하시면 십 퍼센트 할인, 이런 뭐 쿠폰들이 오고 막 그러잖아요. 이런 것들이 다 알고 보면 씨알엠이라는 시스템 내에서 이루어지는 거죠. 자, 성공적인 씨알엠 전략, 과거 전략과 지금 전략을 비교하는 문제 좀 잘 나오는 편인데 읽어보시면 어렵지 않, 않죠. 고객 획득에서 고객 유지로 가자. 신규 고객 창출이 아니라 단기적인 게 아니라 장기적 관계가 중요하더라. 단순히 판매가 아니라 고객 서비스 중심이더라. 요건 좀 헷갈려요. 엠에스, 시장 점유율이 중요한 게 아니라 고객 점유율이 중요하더라. 특히나 그 브이아이피 고객, 고객 점유율, 이게 중요하고요. 제품 차별화가 아니라 고객 차별화. 자동화에서 정보화. 자, 규모의 경제가 아니라 범위의 경제다. 범위 경제 대표적인 게 뭐죠? 방카슈랑스 같은 겁니다. 방카슈랑스. 은행에서 뭘 팔죠? 보험을 팝니다. 굉장히 은행에서 그 보험 매출이 차지하는, 수익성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크다, 크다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 이제 범위 경제인 거죠. 단순히 많이 찍어내는 게 문제가 아니라 범위, 규모의 경제 대표적인 게 자동차 같은 거예요. 반도체. 막 찍어낼수록 단가가 떨어지는, 이제는 그런 게 아니라 범위의 경제인 거죠. 은행에 오셔서 원스톱으로 펀드도 사고 보험 상품도 구매할 수 있고, 이게 범위의 경제. 사후관리가 아니라 사전적으로 준비하자.
자, 상담 요령 보시면요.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고 세일즈 목표를 정해라. 세일즈 목표가 없으면 안 돼요. 기본적으로 우리는 세일즈를 하고자 하는 거니까. 아이 컨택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가 말을 많이 해서 말을, 말이 중요할 것 같지만 알고 보니까 뭐다? 어, 바디랭귀지가 훨씬 더 중요하더라. 명함 받은 후에는 직함으로 호칭을 해줘야 되고요. 첫인상이 중요하니까 매직 워드를 사용한다. 이게 뭐 오늘 날씨에 따라 옷을 참 잘 맞춰 입으셨네요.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예, 이런 단어들을 매직 워드를 사용, 매직 워드를 사용해서 분위기를 부드럽게 한다. 자, 한번 만나면 이름 직책을 기억해야 된다. 뭐 좋은 말이고요. 자, 니즈 파악을 위한 질문. 자, 니즈라는 게 뭐냐? 지금 현재 이 척박한 현실과 내가 바라는 어떤 지향점이 있겠죠? 그 차이. 이게 갭이 되는 거죠. 자, 고객이 안고 있는 문제, 난처하고 있는 그 고객이 원하는 것과의 그 갭. 그래서 니즈를 문의하고 촉진해서 확인해 주는 거죠. 그러면 그거를 어떻게 해결할 건가? 그거를 금융상품으로 해결해야 되겠죠. 판매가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자, 이럴 때 고객의 니즈를 확인하려면 질문을 던져야 돼요. 예, 아니요, 간단히 할 수 있는 게 뭐죠? 폐쇄형 질문. 식사하셨습니까? 네. 아니요. 자, 이런 것들은 확대형, 개방형 질문을 해도 고객 반응이 없을 때, 대화 흐름을 원하는 방향으로 리드하고 싶을 때, 빨리빨리 어떤 그 진행을 해야 될 때. 단점은 뭡니까? 고객 동의를 얻기 힘들고 다음 단계 진전이 좀 곤란한 측면이 있고, 고객 니즈를 파악하는데 아무래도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죠. 예, 아니요, 이렇게 끊어지니까. 자, 그래서 이제 개방형 질문, 요거랑 확대형 질문, 이제 이렇게 세야 되는데 요거를 잘 구별해 주세요. 좀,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 자, 보시면 개방형 질문 뭐냐? 무엇을, 어떻게, 왜 등의 질문으로 고객 상황을 털어놓게 하는 효과다. 그래서 폐쇄형 질문과 섞어서 하게 되면 니즈 파악이 좀 극대화 가능할 수 있고요. 잘못하면 캐묻는 느낌이 들 수가 있다. 자, 확대형 질문은 뭐냐? 니즈를 구체화하고 확신을 주는 거다. 확신, 확대형 질문. 니즈를 구체화하고 확신을 주는 거다. 그래서 고객에 대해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자기 니즈에 대해서 잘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근데 단점은 뭐냐? 뭐 신문당하는 느낌이 들 수도 있다. 그래서 니즈를 구체화, 확신, 확대형 질문, 무엇을 어떻게 왜, 개방형 질문, 시험 목적상 구분하는 겁니다. 시험 끝나면 잊어버리셔도 되겠어요. 같은 것 같아요, 둘 다. 자, 질문 유의사항이 있죠. 부드럽고 상황에 맞게. 뭐 어렵지 않죠? 자, 중요한 상황 메모해라. 자, 고객이 칠십 퍼센트 말하게 해라. 당연합니다. 고객보다 우리가 이제 세일즈를 잘하는 게 말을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알고 보면 고객이 말을 많이 하게 해야 돼요. 그게 세일즈의 성공입니다. 본인은 삼십 퍼센트만 할 것. no라고 할 수 있는 폐쇄형 질문은 최대한 피할 것.
자, 고객의 반감. 이 반감이라는 것은 생길 수밖에 없어요. 세일즈가 척척척 진행되면 누가 못하겠어요. 반감이 생길 수밖에 없고요. 그 반감을 어떻게? 그렇죠. 반감은 또 하나의 세일즈 기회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어, 판매 대부분은 고객의 반감을 해소한 후에 성사가 되는 거고요. 반감할 때 주의사항은 뭐죠? 논쟁하지 말고 침착하게 고객을 공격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안정화시키고 니즈 파악을 하는 질문들을 다시 들어가야 되죠. 자, 그래서 반감 처리 화법, 이 종류들도 물어볼 수가 있어요. 다른 거랑 비교해가지고. 반감 처리 화법, yes but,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게 하는 거죠. 예, 맞아요. 고객 말씀이 맞는데, 그런데 이렇게 하는 거죠. But. 자, 부메랑법은 이겁니다. 고객 주장을 받아들이면서 고객이 거절한 내용을 활용해서 반전을 노리는 화법인 거죠. 가장 대표적인 게 이런 거죠. 아, 제가 바빠서 안 되겠습니다. 바쁘시죠? 그러니까 제가 관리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부메랑법. 자, 보상법은 있습니다. 그 보상, 보상이 뭐가 있는지. 질문법은 질문으로 되돌려 보내는 방법이다. 고객의 거절을. 자, 이거는 이제 상담 종결의 화법입니다. 예, 이 전 거랑 구분하셔야 돼요. 이건 종결할 때 어떻게 하느냐에 관한 거예요. 추정승낙법. 그러니까 어, 콩나물 얼마예요? 라고 물어봤는데 콩나물 담고 있죠. 예. 살, 살 거라고 추정하는 거지. 음. 그럼 일단 사게 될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서류를 준비하겠습니다. 음. 실행 총칙법. 긍정적인 답변이 있으나 부정적이지 않은 경우. 자, 그러면 이제 건강검진을 받으셔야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보험 상품이다. 그러면 양자택일법 이런 거죠. 십 년 납으로 할까요? 이십 년 납으로 할까요? 이렇게 둘 중에 하나 택일하세요 하면 의사결정이 빨라지는 경우가 많죠. 자, 지금 안 하시면 손실입니다. 기회 상실. 지금 프로모션 기간이고 특별 상품이 나왔으니까 지금 하셔야 돼요. 자, 어떻게 하면 가입하실래요? 가입 조건 문의법 이런 것들을 상담 종결화법으로 많이 쓰고 있는 것들입니다. 효과적인 고객 동의 확보 기술입니다. 직설 동, 직설 동의 요구법입니다. 그래서 단순한 판매나 시간이 없고 결정이 쉬운 고객이에요. 직설적으로 사세요라고 하는 거고요. 따지기 좋아하시는 분한테는 어떤 이점이 있는지 정확히 알려드려야 되겠죠. 이점 요약법. 그리고 T 방법이라는 게 시험에 조금 상대적으로 잘 나와요. 왜냐면 이게 제목으로 유추할 수가 있는데 이점과 불선택의 손해를 T 막대 형태로 보여주는 거죠. 예. 장점, 선택 안 할 때 불리한 점, 뭐 이런 것들을 이렇게 T 막대로 마치 대차, 대차 대조표 하듯이 T 방법.
결과 탐구법은 뭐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자, 클로징의 필수 요건입니다. 클로징이라는 게 영업을 잘하는 사람은 결국은 클로징을 잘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당신이 말하는 것을 고객이 충분히 이해했는지 확인하고요. 고객의 성향에 따라 클로징을 달리해야 됩니다. 바잉 시그널, 고객이 무너질 때가 있단 말이지. 그 고객이 무너지는 걸 딱 캐치를 해야 되는 거죠. 나한테 넘어왔구나. 그래서 클로징 전에 시험 클로징을 해보다는 거예요. 테스팅 해보는 거지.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에 본 클로징으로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틀린 문장을 만들 때 클로징 전에 시험 클로징을 하면 안 된다. 이러면 틀린 지문이 되겠고요. 자, 고객의 최종 결정을 청하는 침묵을 통해서, 이건 좀 어려운 스킬이에요. 음. 상담할 때 이제 말이 끊기면 서로 어색하잖아요. 근데 말이죠. 침묵을 통해서 마지막 의사결정을 기다리게 되는 거죠. 침묵을 활용하는 건데 고급 스킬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사 강을 마무리하고요. 다음 오 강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